사람은 가끔 살다 보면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. 특히 어려움이 처할 때 그렇습니다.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그렇긴 하지만 그 상황을 돌파해야 할 그런 방법이 떠오르지 않기도 합니다. 물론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하나님께 끊임없이 간구하지만 다른 교회들은 어떻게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도 그런 방법, 그, 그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고립시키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내 자신이 고립되는 그 순간 세상과 더 멀어지고 세상과 그 소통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어 최근에 감리교회 목사님들과 어 운동을 하고 그 소통을 합니다. 비록 내가 몸이 안 좋아서 운동을 하지 못하고 역할이 작을 수 있고 그 가운데서 많은 대화가 없을 수도 있으나 그렇게 모임으로서 또 그들의 삶을 보고 목사님들의 그 삶을 느끼며 또 새로운 영감을 얻는 것입니다. 또 활력, 그 목회의 그 소리를 들어, 들어보면 나에게 도전이 됩니다. 저분은 저렇게 해서 교회를 키우시고 저렇게 목회를 하시는 거예요. 아, 나는 아직 저러지 못하는데 아직 부족하구나. 그렇습니다. 때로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. 비록 더딜 수도 있습니다. 또 잘못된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아직 저는 나이는 많지만 목회의 그 시작입니다. 이제 삼 년밖에 안 된 목회로 말씀도 준비하고 다른 교회 목사님들이 준비하는 것을 보고 때로는 시도하면서 실패도 하고 그 경험으로 다시 서야 할 것입니다. 더딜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새로운 것을 보고 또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항상 그 자리에 머물 것입니다. 다시 돌아와 다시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. 또한 누군가에게, 새로운 무언가에게 나의 신앙이 옳은지 내가 말씀대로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. 오늘 느헤미야 십일 장에서와 같이 그 결단이 있고 그 신앙이 있고 그 인도함이 있어야 합니다. 때로는 세상은 나에게 그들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. 또 그것에 타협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야 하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 목회자의 목적, 그 말씀을 전하는 그 목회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되고 분별이 있어야 합니다.
그것이 너무 어렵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누구, 뭐 새로운 누군가를 받아서 또 가, 가꾸고 발전해 나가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, 내가 굳건히 서서 말씀 가운데 서 있는 것이 맞는 것인지, 또 때로는 힘들더라도 비록 세상과 잘 맞지 않을 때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위에 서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향해서 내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.